자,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삼 번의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 독서란, 아, 독서는 책 읽는 행위. 책상에 앉아서 책을 펼치고 글을 읽는 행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왜냐면 독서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 뭐 즐기는 행위일 수도 있고 그것을 느끼는 행위일 수도 있고 뭔가 교감하는 행위일 수도 있고 워낙 스펙트럼이 다양하겠지, 그치? 뭐 독, 어떤 필자와 책을 쓴 사람과 대화하는 과정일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독서라고 하는 걸 한마디로 정의하려고 하면 정의할수록 다른 것들과 깔끔하게 분리되는 그 무엇인가로 정의하려고 하면 할수록 뭐야? 점점 더 미궁에 빠진다 그 소리야. 그래서 독서라고 하는 걸 어떤 일련의 어떤 행동의 어떤 스펙트럼으로 바라봐야지 딱 이게 독서야라고 하는 것은 뭐야? 그것을 우리를 더 어렵게 만들고 그런 것을 갖다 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일련의 어떤 그러한 스펙트럼으로서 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 그런 노력들은 한마디로 시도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빨리 보겠습니다. Some people, 몇몇의 사람들은 argue가 주장하다라는 뜻이니까 주장할지 모른다. 명사절입니다. that 이하라고 주장할지 모른다. There is 무엇 무엇이 있다고. Single 하나의 logically 논리적으로 consistent는 일관된 그런 뜻입니다. 일관된 컨셉 개념이야. 개념이 있다고. Known 과거분사네. know가 알다니까 과거분사로 쓰여서 알려진. As 무엇 무엇으로서 무엇으로서 동명사입니다. Reading 독서로서 알려진 하나의 개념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경우가 있어. 어떤 독서일까? 어떤 개념일까? That 주격관계사입니다. 그 개념은 neatly 깔끔하게, neatly 깔끔하게 수동태입니다. Set apart, set apart를 숙어로 볼 수도 있어. 왜냐하면 set이 두다, apart가 떨어져서니까 떨어져 둔다라고 하는 거 뭔가 분리하다 그런 뜻이겠지. 그러면 이게 수동태로 쓰여서 깔끔하게 뭐야? set apart 될 수 있는, 다시 말해서 분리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하나의 개념으로서 또는 독서로서 뭐야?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 From 무엇 무엇으로부터, 무엇 무엇으로부터 everything 모든 것으로부터. 어떤 모든 것이야? Else가 다른 그런 뜻이니까 다른 모든 것으로부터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는 그 무엇인가로. 어떤 다른 모든 것일까? 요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습니다. 사람들이 하게 되는 모든 것이야. 사람들이 하게 되는 모든 것. with 무엇 무엇을 가지고 책을 가지고. 이런 책을 가지고 라면 받침대로 쓸 수도 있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아마도 라면 그 냄비 받침대로 쓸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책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아무튼 다른 모든 것으로부터 깔끔하게 분리될 수 있는 그 무엇인가로 한마디로 주장하기도 한단 말이야. 아, 그런 어떤 그런 미안 미안 그런 어떤 하나의 개념이 있다라고지 있다라고 한마디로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게 간단하냐 말이야. Reading 독서라고 하는 것이 동명사입니다. 독서라고 하는 것이 really 정말로, really 정말로. 여기서 that은 뭐겠어? 와, 오랜만에 한번 나왔다. 여기선 부사로 쓰였지. 배웠습니다. 그것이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렇게입니다. 그렇게 simple 단순할까요? 이걸 다이렉트 걸면서 배웠습니다. 그렇게로 쓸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단순할까요? 아니란 말이야. Most 가장 productive 생산적인 way 방식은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가장 생산적인 방법 무슨 방법이야? to부정사의 형용사법입니다. 생각할 수 있는 about 무엇 무엇에 관해서 독서에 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생산적인 방법은 as 무엇 무엇로서, 그치? 무엇 무엇로서로 바라보는 걸까? Loosely 느슨하게 relate가 연관시키다니까 과거분사로 쓰여서 연관된 어떤 그러한 세트, 무엇의 세트야? 어떤 behaviors 어떤 행동에 느슨하게 연관된 어떤 그러한 세트로서 뭐야? 로서 뭐야? 한마디로 바라보는 것이. 다시 볼까? 한마디로 생각하는 최고의 방법, 가장 가장 생산적인 방법은 독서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법은 무엇 무엇로서라고 느슨하게 연관되어진 어떤 세트 무엇의 행동의 세트로서입니다. 어떤 행동의 세트일까? That 주격관계사야. 그 행동의 세트는 belong이 속하다라는 뜻이니까 속해 있어. Together 함께 속해 있어. 그냥 두루두루 그냥 함께 속해 있는 거야. Owing to 무엇 무엇 때문에입니다. 무엇 무엇 때문에 그냥 두루두루 그냥 뭉쳐 있는 거야. Family 가족스러운 어떤 그러한 resemblance 유사성 때문에. 이러면 꼭 독서를 갖다 독서만 독서인가? 책을 듣는 건 독서가 아닌가? 이것도 어떤 뭐 듣는다의 행위, 어떤 입력의 과정 비슷비슷하게 묶여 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어떤 이러한 가족적인 어떤 그러한 유사성 때문에 belong together 함께 그냥 뭉쳐 있는 어떤 행동에 어떤 관련된 일련의 세트로서 뭐야, 한마디로 독서를 갖다 이제 생각을 갖다 하는 거지. As 무엇 무엇처럼 무엇처럼 이 인간이 use가 사용하다라는 뜻이니까 사용했던 것처럼 무엇을 the phrase 그 구절입니다. 그 구절을 갖다 말, 한마디로 말했던 것처럼 사용했던 것처럼 이것으로서 보는 것이 타당하단 말이야. Without 무엇 무엇 없이 뭉쳐 있는 거야. Without 무엇 무엇 없이 뭉쳐 있는 거야. Having 가지는 것 없이 동명사입니다. 뭘 갖긴 뭘 가져? In common은 한마디로 말해서 숙어야. 공통적으로. 그리고 in common이 지금 이렇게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have의 목적어는 요 뒤에 있는 요 놈이야. 그러면 한마디로 말해서 공통적으로 가지는 것 없이 무엇을 공통적으로 갖는 것 없이야? Single 하나의 define이 정의하다니까 현재분사로 쓰여서 정의하는 trait 특성 없이. 다시 말해서 뭐야? 이게 독서야! 이 특성을 가지고 있으면 독서야! 라고 딱 정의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공통된 그 특성 없이 그냥 뭉쳐서 이래 야야야 얘가 비슷비슷하잖아. 얘네 다 독서로 보자. 이게 바람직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의 정의하는 특성을 갖는 것 없이 in common 공통적으로 갖는 것 없이 한마디로 그냥 대충 가족 유사성 때문에 뭉쳐있는 그 일련에 관련된 행동으로서 보는 것이 바로 뭐야? 독서를 가장 생산적으로 보는 것이지, 그지? 그러면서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efforts 노력, 무슨 노력이야? to부정사의 형용사법입니다. distinguish가 구별하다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법으로 쓰여서 구별하려는 노력, 무엇을? reading 독서를 from 무엇 무엇으로부터 non-reading으로부터 구별하려는 노력은 좋은 게 아니야. 아, destine, destine이라고 하는 것이 운명짓다라는 뜻이니까 수, 수동태로 쓰여서 운명 지어졌습니다. 어떻게? 주격보어입니다. To fail. 결국에는 실패하도록 운명지어. 그리고 구분하려고 하는 노력 자체가 실패야. 벌써 실패할 운명이야. Because 무엇 무엇 하기 때문에 there is 무엇 무엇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agreement가 동의입니다. 동의 자체가 없어. 이게 독서라고 하는 어떤 공통된 생각, 동의가 없기 때문에. on이 무엇에 대해서라는 뜻이 있다는 거지만 on 무엇 무엇에 대해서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무엇 무엇 하는 것에 대한 동의가 없어. 어떤 것에 대한 것이냐면 qualify가 원래는 자격을 주다라는 뜻인데 자격을 주다라는 뜻 말고 자동사로 쓰여서 자격이 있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이걸 해석해보면 자격이 있는 관계대명사 what 것에 대한 동의 자체가 없어. as 무엇 무엇으로서 자격이 있는 거야? 독서로서. 그러니까 독서로서 자격이 있는 것에 대한 어떤 동의도 없는데 어? 어떤 어떤 공통된 생각 자체가 없는데 뭐야? 이거는 실패하게끔 뭐야? 운명 지워진 것이지. 그러면서 in the first place는 숙어로 쓰여서 우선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선 이것의 자격 여부에 대해서 자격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동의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실패할 운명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뭐가 나왔어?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용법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있구나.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용법은 무엇 무엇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무엇 무엇 하다는 뜻이니까 더 많이 어떤 사람이 노력할수록 무엇을 노력해? to부정사의 명사용법이야. figure out 하는 거. figure out 나왔습니다. figure out은 생각에 관련된 모든 것이라고 그랬어. 이해하다, 생각하다, 알아내다, 수학 문제 따위를 풀다 다 figure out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그냥 생각에 관련된 건 다 적어서 돼. 그러니까 하면서 더 많이 어떤 사람이 노력할수록 to부정사의 명사용법이야. 이해하는 것을 또는 생각하는 것을 노력하면 할수록 무엇을 생각하는 것이야? 간접 의문문입니다. 어디에? The border, 그 국경이 lies, lie는 거짓말하다는 말고 있다라는 뜻이 있어. 그럼 어디에 그 국경, 즉 경계선이 있는지, 그러니까 독서와 독서가 아닌 것 사이에 경계선이 도대체 어디 있는지 생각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between 무엇 무엇 사이에 reading과 non-reading 사이에 어디에 국경이 있는지 생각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더 많은 edge case, edge case가 되게 재밌어. edge가 모서리잖아. 모서리 다시 말해서 이, 이 뭐라고 그러지? 모서리 그지? 모서리 뭐라고 그러지? 이 날카로운 부분. 이 모서리와 모서리가 닿는 부분.
뭐라 몰라. 아무튼 엣지, 엣지 알잖아. 그 아무튼 그 모서리 케이스니까 한마디로 어떤 예외 케이스나 또는 주변 케이스겠지. 경계 케이스, 경계선에 있는 케이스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더 많은 어떤 엣지 케이스, 어떤 경계선 경우들이, 그러니까 이걸 어디다 포함시켜야 될지 모르는 그 경계선 케이스들이 무엇 무엇 하는 것이야? 수동태입니다. 발견될 것입니다. 뭐 하도록 발견되는 거야? 주격보어입니다. 갑자기 스트레칭 하는 거로 발견될 거야. 스트레치는 늘이다라는 뜻이니까 갑자기 늘리는 것으로 발견될 것입니다. 무엇을? 그 용어. 그 용어가 뭐야? 독서라고 하는 용어의 flexible, 그 유연한 바운더리, 경계선을 점점 점점 넓히는 것으로 발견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한마디로 애매한 케이스들이 그런 경계선을 끊임없이 넓힌다라고 하는 것이 뭐야? 발견될 겁니다. 따라서 thus, 그래서 그것은 worth, 가치가 있겠습니다. 뭐의 가치가 있냐면 이거 중요합니다. attempt 그 다음에 worth 나왔어. 우리 배웠습니다. 동명사 편에서 배웠어요. 다이어그램 할 때. worth는 형용사로 쓰여서 뒤에 명사나 동명사 와서 무엇 무엇의 가치가 있는 그런 뜻이라고 했지. 해석해 보면 그것은 가치가 있습니다. 뭐야? attempting 동명사입니다. 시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무엇을 시도해? 어, to부정사의 명사법이구나. 아, 목적으로 쓰였나 봐. 수집하는 것을 attempt, 시도하다 라고 하면 안 되고 it가 가주어고 to collect가 진주어입니다. 이렇게 해야 돼. 아니, 잠깐만. collect together 합치자. 이렇게 이렇게 합치겠습니다. 이렇게 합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보면 그것은 가치가 있습니다. 뭐의 가치가 있어? 시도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게 뭔데? 가주어고 이게 진주어야. collect together. 함께 차라리 합치는 게 딱 하나로만 정의하지 말고 차라리 뭉뚱그려서 합쳐서 한마디로 말해서 뭐야? 모으는 것. collect가 모으다는 뜻이니까 모으는 것이 시도할 만한 가치가 있겠습니다. 뭐를? 이러한 exceptional, 예외적인 폼, 형태를, 무엇 무엇의 독서의 이런 예외적인 형태를 차라리 모아서 합치는 노력을 하는 게 나은 거야. into 어디 어디 안으로 하나의 포럼이라고 하는 어떤 어떤 회의 그런 거니까 어떤 하나의 회의 또는 어떤 하나의 회의장 안으로 이런 어떤 여러 개의 어떤 그러한 한마디로 독서의 형태들을 갖다 차라리 모으는 것을 갖다 시도하는 것이 뭐야? 한마디로 가치가 있다. 그것을 갖다가 하는 것이 시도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야. 그럼 하나의 포럼이라고 하는 건 뭐냐? 동격입니다. 한 가지, 한 가지 포럼이야. 어떤 포럼이냐면 하이라이트가 강조하다니까 현재 분사로 쓰여서 강조하고 있는 바로 그 한 가지 포럼. 강조하고 있는 한 가지 포럼. 무엇을 강조하고 있냐면 challenges, 도전들을 갖다 강조하고 있는 한 가지 포럼 속으로 차라리 합치는 노력을 하는 게 좋다는 말이야. 그럼 무엇을 갖다가 한마디로 강조하고 있는 거야? 도전들. 어떤 도전들일까? face가 직면하다니까 과거분사로 쓰여서 직면되고 있는, by 누구누구에 의해서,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어떤 누군가냐? wish가 소망하다입니다. 현재 분사로 쓰여서 소망하는 무엇을? to부정사 명사용법 확립하는 것을, establish 확립하다야. 확립하는 것을. 무엇을? 경계선을. 어떤 경계선이냐? where 관계부사입니다. 그곳에서 독서라고 하는 바로 그 행위가 시작되고 그리고 끝나는 바로 그 경계선을 확립하는 걸 노력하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직면되는, 야, 여기를 독서라고 하자라고 하는 걸 갖다 한마디로 확립하려고 하는 것에 그 사람들이 직면하게 될 수많은 도전들을 갖다 차라리 모으는 활동, 그것이 오히려 의미가 있지 딱 하나로 정의하는 게 어렵다는 뜻이야. 다시 한번 보자. 졸라 어렵지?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가치가 있다. 뭐가 가치가 있다는 거야? 아, 미안. 그것은 가치가 있습니다. 무슨 가치가 있어? 시도할 만한 가치가 있는데 그게 뭔데? 함께 모으는 것이 이런 예외적인 독서의 형태들을 어디 안으로? 하나의 포럼 속으로. 그 포럼이 뭐냐? 한 가지 포럼인데 현재 분사입니다. 강조하는 무엇을? 그 수많은 도전들. 어떤 도전이야? 직면되는 누구에 의해서? 어떤 누군가에 의해서. 어떤 누군가일까? 소망하고 있는 무엇을? 확립하는 것을. 뭘 확립하는 거야? 경계선을. 어떤 부분에? 어떤 부분에? 관계부사입니다. 어떤 부분에? 독서가 시작되고 끝나는 바로 그 관계부사야. 그 경계선에 경계선을 참 경계선을 확립하는 걸 소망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직면당하고 있는 걸 차라리 이제 모으는 게 낫다는 뜻이야. 뭔 소리야, 알겠지? 그러면서 the attempt 시도입니다. 그 시도는 move가 이동하다는 뜻이니까 비로소 이동합니다. toward 어디 어디를 향하여. 무엇 어디 어디를 향하여 이동하는 거야? 독서의 understanding 이해라고 하는 곳을 향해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독서를 무엇으로서 이, 이해하는 것이야? as 무엇 무엇으로서 하나의 스펙트럼으로서 한마디로 이해하는 것으로 점점 이동해 가겠지. 어떤 스펙트럼이야? 스펙트럼이라고는 하나가 아니잖아. 쫙 펼쳐져 있는 거잖아. 어떤 스펙트럼이야? that 주격관계대명사입니다. 그 스펙트럼 넓어서 expansive에, expansive는 광범위한 그런 뜻이니까 광범위합니다. enough 충분히 광범위해. 무엇 무엇 하기에, to부정사의 부사법 중에 무엇 무엇 하기에입니다. accommodate가 수용하다라는 뜻이니까 수용하기에 충분히 광범위한 스펙트럼. 무엇을? distinct 그 구별되는 reading 독서 activities 활동들을 갖다 수용하기에 충분히 광범위한 스펙트럼으로서 독서를 이해하는 것처럼 본 거야. 서서히 시도가 이동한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